안녕하세요. 저는 변호사 일을 하고 있고요. 지구와 사람이라는 단체에서 지구법학을 같이 공부하면서 지구법 센터장이라는 또 그런 사소한 자리도 맡고 있는 정혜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 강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떻게 또 마지막이 좀 딱딱한 법 이야기가 되어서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만 가능한 한 또 저도 앞선 연사들에 이어서 재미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지구법 혹은 지구법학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네, 저도 이것을 공부하기 전에는 못 들어봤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아는 변호사한테 물어보면 무슨 그런 말이 있어, 말도 안 돼, 이렇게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자, 지구법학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법이라고 하면 헌법, 민법, 또 여기 오실 때 이제 자가용 운전하고 오시면 도로교통법 지켜야 되잖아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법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어떤 각각의 개별적인 법이고, 지구법 혹은 지구법학은 그런 개별적인 법이라기보다는 법과 제도를 만드는 어떤 가치관, 그런 것을 좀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두 개의 그림이 있어요. 입법의 어떤 단계에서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을 보면 삼각형으로 보이고, 제일 위에 사람이 있고 그 아래에 동물과 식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계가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원으로 되어 있고, 사람도 원 안에 있고 동물들도 원 안에 있고 식물들도 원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법학의 가치관에서는 우리 인간이 어떤 이 세상의 지배자가 아니라 모든 동식물들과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과 같이 살아간다는 그런 것을 전제로 하는 그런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영어로 이제 쓰여 있는데 인류세 그리고 생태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는 아직까지도 이제 인류세의 어떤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법과 제도가 인간이 만들고 인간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법학에서는 인간 위주의 그런 가치관을 넘어서 지구 공동체의 공통된 어떤 공존하는 존재로서 살아가는 그런 법과 제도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자분께서 이제 외국의 사례 그런 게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큰 사례가 이제 남미에 있는 에콰도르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2008년도에 헌법을 이제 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헌법을 개정하면서 헌법에 자연의 권리를 명문화했어요. 그래서 자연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또 회복될 권리가 있다. 자연이 침해되었을 때 그것이 회복이 될 권리가 있다. 이렇게 이제 명문화하는 조항이 세 개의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무지개 비슷하게 이렇게 생겨서 이제 수마카와 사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발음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영어로 하면은 웰빙 그런 뜻이고 우리나라식으로 번역하면 좋은 삶. 그래서 자연에게 이러한 권리를 주는 것이 인간이 수마카와 사이를 할 수 있는 자연과 더불어서 사는 것이 좋은 삶이다 라고 하는 가치관이 반영되어 있는 그런 헌법입니다. 그래서 헌법에 이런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법률은 이 헌법을 따라서 제정이 돼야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해지겠죠. 그래서 당연히 그런 법률들이 있고 또 사건에서 자연의 이익에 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또 들고 있는 입법 사례가 뉴질랜드인데요. 뉴질랜드에 여러분 사진으로 보시는 게 이제 강이 있고 옆으로 뭐 산과 같은 그런 게 있는데 황거누이 강이라는 뉴질랜드의 강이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한 세 번째로 크다고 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2017년도에 이 황거누이 강을에게 법적 사람, 그러니까 법인이 되는 그런 법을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서 다 우리 사람이고 이제 법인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는 주식회사, 그리고 뭐 또 재단법인, 사단법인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어떤 사람은 아니지만 법적으로는 사람으로 취급한다는 그런 법인인데요. 이 강을, 황거누이 강을 법적인 사람으로 그런 만드는 법이었습니다. 왜 이런 법을 만들었냐 하면 이제 뉴질랜드의 원주민 마오리족들이 사는 데 있어서 이 황거누이 강과 그 주변의 생태계가 굉장히 그 사람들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강을 보호하고 그 주변 생태계를 보호해야지만이 마오리 이제 부족들이 또 살아갈 수가 있어서 마오리 부족과의 어떤 그 협상으로 인해서 이러한 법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외국의 사례 중에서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 헌법을 만든 예와 그리고 이제 법률을 만든 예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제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이런 법률이 없습니다. 이런 법률이나 뭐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자연의 권리를 이제 주고자 노력하시는 많은 분들이 말하자면 기획소송을 또 여러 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이제 처음이고 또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아 있는 게 2003년에 이제 도롱뇽 소송이라고 하는 이제 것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제 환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 기억하고 있을 건데요. 그때 당시에 KTX 노선을 이제 정하는 데 있어서 천성산 구간의 어떤 구간을 이제 지나는데 거기에 많은 도롱뇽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KTX 노선이 그 원안대로 통과가 되면 그 많은 도롱뇽들이 서식지를 잃게 되는 그런 위험에 처하자 우리 환경단체들이 도롱뇽의 친구들이라는 단체를 만들었고, 그래서 이 터널 공사를 중지하라는 그런 가처분 신청을 내게 됩니다. 물론 이제 가처분 신청인에 도롱뇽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도롱뇽의 친구들도 있고 해서 이제 같이 냈는데, 도롱뇽에 관하여서는 우리 도롱뇽이 뭐 인간도 아닌데 이런 가처분을 신청할 그런 자격이 없다, 당사자 적격이 없다라고 해서 각하는 이제 법원이 판단을 하지 않는 거예요. 공사를 중지할 필요가 있다 없다 판단하지 않고 너는 이러한 소송을 제기할 자격이 없다라고 해서 이제 하는 게 각하입니다. 그래서 2003년부터 이제 2006년간 했던 이 가처분 신청이 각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그런 노력으로 어쨌든 남아 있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뭐 여러 번의 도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장 최근에 2018년에 우리 아까 다른 이제 우리 서 위원님의 그 스피치에서도 나왔지만 설악산 그리고 산양이 원고가 되어서 이 설악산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이게 이제 법적으로는 문화재 현상 변경 처분 취소의 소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대리를 하신 우리 대표님도 계시는데요. 산양이 원고가 되어서 여기에서 특정을 했습니다. 설악산 주변에 사는 산양 28마리 해서 이 처분 취소의 소를 구했는데 또 역시나 각하되었습니다. 산양은 이러한 처분의 취소를 구할 당사자 적격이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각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어떤 현실은 이러한 말하자면 실패의 연속인가? 물론 그렇기도 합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중에 이제 고래가 이제 주인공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헌법 소원이 지금 제기되어 있습니다. 그 일본에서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를 했는데 이 방류에 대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막거나 충분하게 어떠한 이제 행정을 하지 않고 일본이 방류수를 방류하도록 이렇게 놔두는 것이 헌법에 어긋난다라고 하는 소송에 이제 제주 해녀들도 계시고 뭐 여러 이제 헌법 이제 그 신청 청구인이 있는데 그 중에 청구인 중에 일부가 이제 고래로 되어 있습니다. 제주 해안에 나타나는 고래. 그래서 과연 이것이 어떻게 소송이 결과가 될지, 지금까지는 지금 이제 가처분 신청 그리고 이제 행정소송이었는데 헌법소원에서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서 지금 이제 또 지구법학의 영향을 받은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이론을 내세워서 청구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까 그 황건우의 강을 법인으로 인정한 것과 같이 제주의 고래들을 보호하는 생태법인을 만들자라는 것이 이제 제주도 조례나 뭐 이런 걸로 입법을 하자는 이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많이 보셨죠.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제주 남방 큰돌고래 뭐 이렇게 고래에 많은 관심이 생겨서 이제 제주 해안에 이제 고래를 보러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터보트를 타고 이제 고래를 보러 가는데, 그러면 고래가 자유롭게 이제 뛰놀던 고래들이 이 이제 많은 모터보트들이 관광이 나타나면서 이제 모터보트에 또 지느러미가 찢기기도 하고, 그리고 막 소리가 크지 않습니까? 고래는 그러한 소리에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관심이 이제 또 고래의 어떤 생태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어서 고래를 보호할 수 있는 생태 법인을 만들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이제 제한된 어떤 그런 곳에서 뭐 망원경이라든지 그런 것들로 이제 관람을 하게 되는 그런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구 법학의 어떤 그런 관점들이 뭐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가 되고 있는 것은 아직까지는 없지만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제 과연 그러면 권리, 자, 우리가 이제 법으로는 항상 권리의 주체와 객체를 나누는데 권리의 주체가 되는 우리는 누구인가라고 했을 때 1948년 유엔 1945년 자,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유엔 인권선언을 하면서 자, 모든 사람은 이런 이런 권리를 가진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권리를 발표를 합니다. 뭐 흑인, 노예, 어린이, 자, 그런 것에 아무런 신분이나 그런 것에 차별을 받지 않고 모든 사람은 동등한 권리를 가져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1948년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이 될 때 조문들은 모든 국민은 이러한 권리를 가진다고 했습니다. 자, 국민이라면 장애인이든 성소수자든 어떠한 사람이든지 차별 없이 동등한 권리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헌법에 의하면요. 자, 그런데 지구헌장이라고 지구 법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지지하고 있는 지구헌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2000년에 유네스코에서 승인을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모든 존재는 이러이러한 권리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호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우리 분들은 모두 다 모든 존재에 대해서 우리를 우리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우리 국민으로서가 아니라 우리 지구 존재들로서 여기에 모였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또 야생을 옹호하는 지구 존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지구법학에 대하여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